단양에서 자랄, 한, 태어나서 대학교 가기 전까지 십구 년을 자랐잖아요. 그래서 농촌의 이해도가 굉장히 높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또 정말 열심히 서울을 와서 생활을 했는데 다시 농촌을 내려가려니까 마음이 되게 내키지가 않더라고요. 어떻게 왔는데 다시 가지? 근데 이거를 제가 내려간다고 생각을 하니까 거기에 갇히니까 더 가기가 힘들어진 거예요. 이제는 도시와 농촌의 경계가 많이 희미해진 상태잖아요. 도로도 교통이 발, 발달이 되어 있고. 그래서 그렇게 마음을 좀 열린 방향으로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려가야겠다는 마음이 한 일 년 정도 후에 서더라고요. 그래서 준비를 하고 함양으로 왔죠. 근데 시골에서 클 때는 부모님이 농사를 안 지어서 농사 이해도나 뭐 방울토마토가 어떻게 자라는지조차 모르는 상태로 컸, 컸던 거예요, 제가. 내려오니까 제가 생각했던 시골이 이미 너무 아닌 거죠. 어려운 게 너무 많고 배워야 될 게 너무 많았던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시골에 살고 있지만, 시골 출신이지만 시골에 사는 게 오히려 그래서 더 어렵다고 생각을 했어요. 애매하게 아는 게 진짜 어렵더라고요. 케이비에스의 한국인의 밥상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있었습니다.
하면서 이제 지역 곳곳을 돌아다니다가.
네. 네. 그래서 이해가 더 높을 줄 알았어요. 매일 농촌을 취재하는 전화를 하고 촬영을 하는데 정말 하나도 모르고 있던 거예요. 내려오니까. 거의 전국 다 다녔는데 되게 재밌는 게 제가 경남 취재는 한 번도 안 했어요. 함양만 촬영 한 번 해봤고, 한 번 해봤고, 산청 특집을 제가 했었고, 그거 지리산이 안 껴있는 곳은 취재조차 해본 적이 없어요. 경남은. 전 거의 전라도나 충청도나 어, 그 일대를 거의 강원도 일대만 했지 경남은 취재를 진짜 안 했었거든요. 근데 경남에서 살고 있으니까 피디님들도 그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냐 그러면서 <laughs> 그렇게 재밌었어요. 그런 얘기 하는데. 저희, 저는 이 카페를 자, 산속에서 우연히 막 만난 선물 같은 오두막 같이 만들고 싶었어요. 일단 나무가 있는 건물은 지어져 있었고 이제 이 안을 좀 따뜻하게 오두막처럼 꾸며야겠다. 왜냐면 저희 그 마스코트가 반달곰이거든요. 여기 반달곰도 있고 또 저희 뭐 콜드브루도 반달곰, 로고가 반달곰이에요. 안에 반, 달이 이렇게 떠 있고 제 이름 이따 보여드릴게요. 그거는 제가 친구한테 특별하게 부탁해서 받은 거고, 그래서 좀 곰이 막 살 것 같은 동화 같은 그런 오두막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엄마가 키우는 식물도 다 갖다 놓고 이 테이블 하나 고를 때도 이 테이블들도 다 우드로 통일을 하자 이래서 다 통일을 했고, 이 조명을 진짜 신경 많이 썼거든요. 조명도 저 라탄, 금속이지만 라탄 재질의 조명을 많이 썼고, 구름을 닮은 이 등 열두 개를 갖다가 달았어요. 그리고 거의 골드톤으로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.
어디서 이렇게 알아보신 거예요?
서울에서 떼왔어요.
서울에서.
네. 유튜브로 막 엄청 검색을 하고 이제 조, 어, 이 조명의 조도, 채도, 뭐 명도 이런 것까지 고려를 해서 다 떼서 와서 저희가 돈이 없어서 달았어요. <laughs> 사다리 달고 전기공사 하시는 분 한 분만 섭외해가지고 사다리 잡고 막 올라가서 다리 막 벌벌 떨면서 막 다 하고 그랬어요.
아, 와, 이 식물 배치도 참 괜찮네요.
맨날 막 바뀌어요. 여기도 놨다가 저기도 놨다가 바꿔요.
자주 오는 사람들이 계속 색다른 음식이겠네.
네, 맞아요. 그리고 저희는 메뉴의 스토리텔링을 진짜 많이 신경 쓴 카페예요.
아,
네. 뭐 오도재 붉은 노을이라던가 지리산에 있는 청년들, 사장들의 제품을 사용해서 메뉴를 만든다던가 이런 것들 많이 하죠.
괜찮으신가요?
지금은 네, 그래도 그냥 이 풍경 보는 것도 너무 좋아요. 뭐 장사가 돼도 안 돼도 이 풍경 보는 게 너무 좋고, 그리고 사람들이 그 전에 했던 카페에 단골 손님들이 이제 다 일로 오시거든요.
아,
네, 그런 것도 좋고. 네.
아, 아, 여기도 진짜 어제 왔으면은 이렇게 다 눈이 덮여 있었을 것 같아요.
어제 진짜 예뻤어요.
어,
네. 그래서 문을 못 열었지만 제설이 안 돼서. 네, 네, 정말 예뻤어요, 어제.
아,
네.
아, 근데 그,
어, 내년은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요.
아, 여기 지금 매출은 괜찮은가요, 그래도?
날씨가 좀 추워지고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단풍 질 때 좋더라고요.
아, <laughs>
네, 매출이. 네, 근데 저희가 투자 비용도 좀 있고 여기 월세가 세요. 연세가 이천오백이 되니까 거의 월 이백삼십은 월세로 넣어야 되거든요. 관리비 제외하고. 그러니까 나가는 돈이 많아서 좀 바짝 벌어서 예, 해야 됩니다. 저희 인건비까지 챙기려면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거고. 네. 또 저기 로컬 매장 수리하려면 또 몇천 깨질 텐데 그것도 빨리 벌어야 됩니다. <laughs> 그런 걸 좀 시작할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. 온전히 여기 공간을 시작하는 해였으면 좋겠어요. 내년에.
커뮤니티 활동은 그럼 주로 읍내에서 하시죠?
어, 네. 원래 쭉 안 하다가 최근에 이소 생겼잖아요. 그러니까 이소 생기, 예, 이소 생기면서 친구들이 많아져가지고 그건 읍내에서 거의 합니다.
예. 음, 좀 어때요? 이렇게 시골에 이렇게 청년 공동체라고 할까? 이렇게 이렇게 연결망이 그래도 남아 있다는 것에 대해서
음,
그 외부에서는 좀 많이 신선하다 이렇게 보는 경향도 있더라고요.
네. 네.
직접 한번 겪으신.
어, 이제 청년들이 정말 많이 내려오고 있고 순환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좀 새로운 형태의 농촌이 시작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되게 설레요.
어,
네. 아, 기다렸던 느낌 있잖아요. 뭔가 기다렸던 것 같고 기대되고. 네, 보이, 보통 월요일 날 쉬니까 월요일에 좀 움직이고 뭐 따로 저희가 저녁을 먹으러 만나거나 하는 친구는 없어요. 없고 뭐 이서 모임이 있다거나 그러면 저녁에 한 일, 일곱 시 정도면 마치니까 그때 내려가서 뭐 참여를 하고 올라온다던가 이렇게 합니다.
밭이 어디 있어요?
아, 거기 휴천에.
아, 휴천에.
네, 휴천에 이제 논이 하나 있습니다. 한남마을에.
아, 그 규모가
사백 평 정도 돼요. 네.
뭐 심으세요?
지금은 원래 논이어서 지금 쉬는 날이잖아요. 근데 양파가 안 되더라고요, 그 논이. 그래서 호밀을 심어놨어요. 호밀.
호밀. 아, 아.
사료작물. 네네, 사료작물 심어놨어요.
이거 재밌나요? <laughs> 일을.
재밌어요. 생각보다 농사 배우길 진짜 잘 선택한 게 흙을 만지는 일이 진짜 숭고하다고 하면은 맞을지 모르겠는데 정말 아름답거든요. 이게 그, 어, 농업이라는 게 살아있는 생물을 키우는 유일한 산업이잖아요. 그래서 농, 얘를 심고 밭을 비료를 주고 심고 피고 지고 하는 모든 상황 생명의 그걸 노-, 손으로 취득하는 거잖아요. 그게 진짜 가치가 높더라고요. 그래서 매년 농, 아직도 텃밭을 가꾸고 있지만 진짜 서른 전에 그런 눈 시야를 가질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아요.
이게 생명을 다루는 거잖아요.
네, 네. 맘처럼 자라지도 않고 얘네 말을 안 하니까 어디가 아픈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밭 주위는 벌레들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애들이 이렇게 생태계 이루는 거 보는 것도 재밌고 그리고 막 혼자 바람, 바, 장마 지나면 고추대가 다 부러질 때 막 제가 막 울면서 그거 세우고 이랬거든요. 그러니까 엄마가 옆에서 보시다가 어, 뭔가를 키운다는 건 원래 어려운 거야 막 이러면서 장난치고 가고 막 이랬었어요. 저도 생각이 많아요. 친구들은 대리 달고 안전하게 직장 생활하고 노후를 이렇게 이제 삼십 대를 준비하는데 저는 막 어, 내가 너무 뒤처지는 거 아닌가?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불안이랑 매일 싸우고 그럽니다. 그 불안함이 저를 계속 뛰게 하는 것 같아요.
어,
네.
오히려 원동력으로.
네, 오히려 어, 뒤처지는 거 아닌가? 농촌에 살면서 끊임없이 증명하는 날의 연속이잖아요. 농촌 사는 게.
<laughs>
네, 그러니까 그거 혼자 불안해하고 막 혼자 틀 만들고 막 혼자 그 안에서 괴로워하고 이런 시간이 많아요. 그래서 자꾸 시도하고 도전하고 하는 거죠. 그래도 막 울면서 달려가기 전문이라고 제가 또 소개하고 다녀요.
어, 울면서도 달려가잖아요.
네, 울면서 막 달려요, 막.
그게 멋있습니다. 울면서 달려가는 거.
그걸 이제 꼿꼿하다고 해야 되나?
네.
어떤 그
좀 멋있게 달려가면 좋은데 제가 그러질 못해가지고.
음.
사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도시에만 사는 도시민 없고 농촌에만 사는 농촌, 농민이 없잖아요. 다 주말에 나갔다 오고 여행도 다니고 하는데, 그래서 좀 그런 걸 병합할 수 있는 단어를 만들어서 이제 좀 도시랑 농촌을 좀 잇는 그런 걸 하고 싶어요. 올해는.
올해.
네, 저희가 이렇게 생활하고, 왜냐면 여기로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귀농귀촌을 했는데 뭐 여기 집이 있나 근처에 내려와 보니까 어떻냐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약간 상담센터처럼 이렇게 자, 저희가 자꾸 영향력, 영향을 주다 보면은 그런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. 내년에는. 네.